사 년도 주요 업무에 대해 질의하실 위원님은 질의를 종결합니다.
하시는 분들도 그 교직원들 그 공개 감찰, 예를 들어서
콘텐츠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차별화로 제가 이 대상 범위라든지 홍보 범위가
학부모님들의 그 어려운 점을
조금씩 어, 표현도 했고 서로 간에 부탁, 이게 문화니까 자동적으로 되겠죠.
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가서 이 자료를
홍보하고 또 자랑도 하고 이런 부분인데 식으로 어, 소통을 할 것인지
부터 저희가 이제 그 학생에 대한 저희가 뭐 저는 직접 가지 못했지만
작년에도 그 비정기 그 공직 감찰
또 잘 이렇게 이끌어 오셨는데 또 여성에 통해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만큼의 노력을
청취토록 하겠습니다. 검순호 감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.
그런 것들이 꾸준한 교육을 통해서
가끔은 그 감정 싸움이라든가
부서별 구분 없이 기획조정국 소관.